십 년 동안 계속 당한다면 누가 문제야? 저요?
네.
본인 자신이 문제인 거예요.
그렇죠. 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 더운데 어떻게 잘 지냈어?
날씨가 너무, 심지어 이번 주도 장마래요.
나는 있잖아.
네.
가는 날이 장날이라고. 삼십 도가 넘은 날 기도로 갔잖아.
기도를 진짜 많이 다니시잖아요.
난 안 탔지?
선생님이요?
응.
조금 타 보이시는데.
타 보여.
네.
메이크업 좀 진하게 했어.
<laughs> 자,
<laughs> 건강 주의하세요, 여러분.
네, 맞습니다.
응. 응.
자, 오늘 또 순화당의 고해점사라는, 그쵸?
어, 고해점사. 그 인기 없던데도 계속 밀고 갈 거야.
네. 네, 왜냐면은 그 실제로도 많이는 안 봐주고, 안 봐주시고 계시지만 진짜 문의는 많이 와요.
왜냐면 여러분들의 이야기이기 때문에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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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구-, 궁금한 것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네, 무당들이 가스라이팅을 할 때 어떻게 하는지, 그리고 어떻게 하면 안 당할 수 있는지.
그러니까 문의가 그렇게 많다며요. 음, 음. 나 안 해봐서 몰라요.
<laughs> 맞습니다.
<laughs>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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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래도 주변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시고 어쨌든 많이 보셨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
근데 이 무당이 포주는 아니야.
음.
사이비 무슨 포주 종교 집단 단체처럼 말도 그렇고 말투도 나는 뭐 너무 애기가 오면 반말도 하고 또 이제 평상 일상에 우리가 존댓말은 조금 이렇게 예의를 갖추고 뭐 이런 데 가서 하지만 일상으로 유튜브 찍을 때도 아무리 무당이지만 말을 뭐 싸가지 없이 뭐 반말하지 마세요, 존댓말을 쓰세요, 뭐 이런 내가 댓글도 읽은 적이 있는데 하다 보면은 이제 막 실에서 때리는 말이 나오는데 오백 년 먹은 할머니가 그래 안 그래 그러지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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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
그러십니까 안 그러십니까 이건 아니잖아.
그렇죠.
그러니까 막 직성대로 실리다 보니까 그게 현장에서 많이 몸에 이렇게 쌓이다 보니 이거는 유튜브고 여러분하고 제가 존댓말을 쓰고 이렇게 해서 존중하게 정중하게 얘기를 해야 된다. 이거는 인식을 해야 되는 거고, 막 평소에는 뭐 신의 공수기 때문에 신이 뭐 인간의 눈치 안 보이잖아요. 근다고 뭐 정말 다 손주보다 더 어린 중생이잖아요.
네.
그래도 제가 인격적으로 잘 읽었으면 그런 중요한 예의 범절을 지키고 대화를 해야 되는데 막 직성대로 때릴 때는 반말도 나오고 어떤 때는 욕도 나오고.
어. 네.
<laughs> 근데 하여가 선생님 뜨는 대로 나오고 나오는 대로 해주세요를 더 좋아, 좋아하지 좋아하지만 또 그걸 인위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다 보니까 음 그러는데 이게 조금 가스라이팅의 수위를 넘을 정도로 이렇게 한다는 것은 인격 모독이지.
아. 그쵸. 네. 네. 네.
어, 인격 모독이고, 예를 들어서 초등학교도 안 들어간 유치원생한테 대학원에 공부를 못 한다고 하면 그건 가스라이팅이란 말이야.
음. 그렇죠. 네. 네.
이거는 누구나 상식적인 거거든. 상식에 벗어나는 그 선을 구별 못하는, 못하는 상식적이지 못하는 것을 지시하는 사람도 문제가 있지만, 우리가 아까 초등학생한테 다 대학원 박사 공부를 못한다고 욕하는 것처럼 그 상식에 맞지 않은 일을 상식화 얼마나 다급하고 얼마나 지푸라기라도 짓고 싶은 점 간절하고 그러면은 그런 말까지 다 믿었을까라는 그런 것도 이해가 가지만, 그럴수록 우리가 그러잖아.
음. 그니까요.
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이 똑바로 해야 된다고. 그래서 와요. 가스라이팅 당한 사람들이 이, 이 현장에도 와요.
네. 네.
그럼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진짜 묘한 거, 뭐 밥 해줘, 빨래 해줘, 뭐 해줘, 뭐 다 뭐 기도 따라다녀, 뭐 기도 수발해, 뭐 이렇게, 물론 그럴 수도 있어.
네. 네.
그러면서 누구는 천 원 내는데 누구는 그렇게 하면서 형편이 안 좋아서 몸으로 시주하면서 그 집에 모든 이제 무수리가 되면서 돈은 천 원 내면, 누구는 만 원 내는 천 원 내면 그 돈은 천 원 낸다는 그런 형편에 맞게 보시도 하는 거잖아. 거기에 대한 가스라이팅으로 해서 자존감을 잃어가고 멘탈을 잃어가고 우울증을 잃어가고 자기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떻게 사는가, 나는 이렇게밖에 천대받을 수 없는 사람인가 비관하고 더 악영향을 정신적으로도 주는 게 가스, 금전적인 문제뿐만이 아니라 사람을 비폐하게 만드는 게 가스라이팅인데, 이 가스라이팅은 조금만 순간에 뭐 너무 물에 떠날려고 했으니까 지푸라기라도 빨리 잡으려는 그 급함이 이루, 급함이 이루어내는 상식에 어긋나는 일이거든요.
그렇죠. 네. 네.
그러니까 꼭 그 주최자뿐만 아니라 이제 피해자라고 하잖아. 이제 우리 사례자들도 이제 조금 급할수록 돌아가라고. 상식에 어긋나는 일은 다 가스라이팅이야.
그쵸.
그러니까 이 상식적인 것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급한 마음에 빠른 마음에 한 번에 두 번에 세 번에 그 우물 안에 개구리처럼 그게 맞는 것처럼 해서 오 년 육 년 가스라이팅을 당해서 삼, 사 일, 일 개월에 내가 가스라이팅이다 나오는 사람은 없어. 보통 그 기간을 보면은 최소한 삼 년 이상이더라고. 그러면서도 계속 있다는 것은 누구 잘못일까? 그건 누구 잘못일까? 누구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어요 라고 말할 수가 없어.
저의
그 삼 년, 오 년, 육 년, 칠 년, 때로는 십 년 동안 그렇게 긴 세월을 하고 있어서 전 재산과 육신의 병과 정신의 병이 들었을 때 그때 느끼는 경우가 많거든.
내 자신의
그때는 가족들하고도 결별, 주변에서도 다 외롭게 만들고, 그렇게 해서 진짜 하늘에 붕 떴을 때 내가 뭐가 잘못됐구나 그때 하는데, 그거는 나는 본인의 잘못이라 그래. 어, 가스라이팅을 지금도 당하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, 무슨 장애자든 지적장애든 뇌성마비든 이런 사람들은 판단이 흐리니까 그 사람들은 이해가 가, 내가 생각해도. 그렇지만 아이큐 있고 정상이고 기본 뭐 고등학교는 다 나오잖아. 그런 사람이 십 년, 오 년, 육 년 그런 말도 안 되는 가스라이팅에서 해서 나와가지고 우리 집에 찾아와서 이런저런 사연을 얘기하면 나는 어우 그 주최자도 조금 한심해 보이지만 그분도 참 나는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생각해.
그렇죠.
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상대방이 있어야 소리가 나는 거야.
맞습니다.
자, 내가 현명하든지 이 사람이 가스라이팅을 당하는 음, 뭐 열 사람이 한 사람 도둑을 못 막는다고 했지만 이 사람이 작심 먹고 하는 짓을 어떻게 하겠어. 한 번은 당할 수가 있어. 보이스피싱처럼.
네.
근데 보이스피싱을 십 년 동안 계속 당한다면 누가 문제야? 저요?
네.
본인 자신이 문제인 거예요.
그렇죠.
보이스피싱은 나도 당할 수 있고 너도 당할 수 있고 누구도 당할 수 있어. 한 번은.
네.
너무 지능범이기 때문에. 가스라이팅 남, 사람을 이렇게 리모컨처럼 움직이려면 이 사람이 얼마나 간사하고 많은 그게 있겠어. 이 혀에 또 예술사일 거 아니야. 혀의 예술사.
네.
그 사람을 푹 빠지게 해서 아무것도 가리게 한다는 건 또 말의 마술사일 거 아니야. 준비된 사람과 우리는 준비 안 되고 다급해서 간 사람. 그래서 놀램과 다급함으로 한 번은 어떻게 해볼 수가 있지만, 당할 수가 있지만, 이거를 몇 년씩 당한다는 것은 주체잖아, 사례잖아. 나는 둘이 똑같은 것 같아. 그렇게 당해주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 가스라이팅이라는 이런 뉴스, 불미스러운 뉴스가 끊임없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번씩은 자기 자신한테도 남의 탓을 하기 전에 나는 지금 어떻게 내, 내가 아무리 혼란하고 산란하고 급하고 그러지만 내가 정신이 온전한가, 판단력이 온전한가, 그런 거에 대한 심각성을 본인 자신이 좀 준, 점사도 준비된 자가 가야 될 것 같아.
음, 좋습니다.
응, 응,
자, 어쨌든 오늘 가스라이팅과 가스라이팅 안 당하는 법에 대해서 얘기해봤는데 더 많은 댓글과 참여 부탁드리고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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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오늘도 너무 좋은 정보
응, 감사합니다.